안녕하세요. 리셋재활학과 원장, 재활학과 전문의, 재활 필라테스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이고은 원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발바닥 통증, 특히 지긋지긋한 족저근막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엄청 많으시죠? 주사도 맞아보고 뭐 충격파 치료도 해보고 이것저것 해도 또 돌아서면 아픈 이 족저근막염. 사실은 원인은 우리 발바닥에 있는 이 족저근막의 유연성 감소, 그리고 계속되는 이 상처가 누적되는 것 때문에 있는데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상처를 줄이기 위해서는요, 일단 족저근막염이 있을 때는 걷는 걸 최소화하셔야 됩니다. 자, 발바닥이 아프니까 오히려 좀 걸어야 좋아질 것 같은 느낌 아닙니다, 여러분. 최소한으로 걸으시고요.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이 스트레칭을 통해서 발바닥, 이 근막의 유연성을 키워보시면 이 지긋지긋한 족저근막염 발바닥 통증과 아마 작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족저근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유연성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우리 말하는 이 족저근막은요, 이제 이 발바닥 아래에 있는 굉장히 두꺼운 어, 근육의 막이에요. 이게 이렇게 가서 우리 뒤꿈치 앞에 가서 붙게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미세 손상이 가면서 걸을 때마다 아픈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마사지를 통해서 이 족저근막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걸 좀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우리가 중요한 점은 뭐냐면, 이 족저근막염은 뒤로는 이 뒤쪽에 있는 아킬레스 쪽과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여기와 여기를 두 군데를 한꺼번에 마사지 해줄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우리가 발을 이렇게 올리시면요, 이 상태에서 여기 손끝으로 발가락 쪽을 잡아주시고 쭉 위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아주 이렇게 탱탱한 느낌이 나고요. 그 다음에 뒤꿈치 쪽에서도 이렇게 느낌이 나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십 초 정도를 유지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잘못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제일 많이 하시는 실수는 다리와 발이 일직선이 돼야 되는데 들어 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사실 여기 아킬레스도 그렇고 발바닥에도 별로 이렇게 짱짱한 느낌이 안 나요. 또 자주 하는 실수 하나는 뭐냐면요, 여기가 늘어나야 되는데 발가락 끝만 이렇게 잡아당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여기에 아무 느낌이 안 오고 오히려 <laughs> 과도하게 하다 보면 나중에 발바닥만 이렇게 발끝만 아파지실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발끝, 우리 마디, 이 마디 아래서부터 쭉 잡아당겨 주신다고 생각해서 이십 초 유지하실 거예요. 자, 어머니 여기 뒤랑 앞에서 탱탱한 느낌이 나세요? 예. 자, 그러면 잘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오른손 엄지로 여기를 아래를 뒤꿈치 앞쪽을 탁 만져보시면요, 두꺼운 막이 있어요. 마치 줄기처럼요. 그럼 여기를 이렇게 마사지를 같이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자극이 되면서 더 이렇게 빨리 나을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이렇게 마사지를 이십 초 동안 하면서 스트레칭과 마사지를 같이 유지를 해주시면 우리 통증을 줄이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운동은 우리 족저근막염의 가장 중요한 종아리 근육을 스트레칭 해주시는 건데요. 의자를 잡고도 가능하시고 벽을 밀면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골반 넓이로 다리를 벌려주시고요. 그리고, 어, 아픈 쪽 다리, 뭐 양쪽을 보통은 다 같이 해주시는데요. 아픈 쪽 다리를 뒤로 보내주세요. 그래서 뒤로 보내주시고 그 상태에서 몸은 이렇게 숙이시면 스트레칭 효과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세워주신다 생각하시고 뒤로 뻗은 다리의 뒤꿈치는 땅에 붙여주세요. 이 상태에서 자, 우리 골반을 앞쪽으로 무게중심을 앞으로 쭉 이동시켜 보실게요. 자, 그렇게 하시면 우리 뒤꿈치부터 종아리 쪽에 쭉 당기는 느낌이 생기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삼십 초 유지를 하실 거예요. 자, 다시 시작 자세로 가시고요. 좀 전에는 무릎을 펴고 했는데요. 이번에는 무릎을 접어서 스트레칭 할 거예요. 종아리 근육은 두 가지 근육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이 안쪽 바깥쪽 두 가지 근육을 다 스트레칭 하기 위해서예요. 자, 뒤쪽 무릎은 살짝 굽혀주시고요. 뒤꿈치는 땅에 닿게 하신 다음에 앞으로 골반을 밀어서 쭉 스트레칭 해주실게요. 자, 이때 중요한 점은 발바닥 두 개가 십일자가 되게 나란하게 좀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돼서 스트레칭하거나 뭐 이렇게 틀어져 있으면 제대로 근육이 자극을 못 받기 때문에 항상 시작 자세에서 발바닥 두 개가 십일자로 이렇게 나란하게 있는지를 한번 보시고 상체를 세워서 전체적으로 몸이 앞으로 이렇게 가서 어, 다리 쪽에 종아리 그리고 뒤꿈치 쪽에 자극이 오는지를 잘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족저근막염은 아치가 낮으신 분들, 특히 평발이신 분들이 걸리기가 쉽습니다. 아무래도 아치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걸을 때 가해지는 충격이 족저근막 쪽에 바로 고스란히 전달되기 때문인데요.
자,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이제 발 근육이 약해지고 탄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아치를 세워주는 운동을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간단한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르게 선 자세에서 발바닥을 이렇게 보시면 지면에 이렇게 있는 부분이 아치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힘을 줘서 끌어당긴다고 위쪽으로 아치를 만들어주는 힘을 줘볼 텐데요. 어, 생각보다 쉽진 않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똑바로 선 상태에서 발바닥을 내 몸 쪽으로, 무릎 쪽으로 끌어당긴다 생각하면서 이렇게 힘을 주시면 아치가 쭉 올라가요. 어, 이렇게 해서 하실 수 있으면 이십 초 정도를 유지를 했다가 힘을 뺄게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이렇게 만드는 거를 발가락을 굽혀서 이렇게 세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게 아니라 발가락은 그대로 놓으신 상태에서 아치만 이렇게 올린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여기 안쪽 근육을 우리가 이렇게 뭔가가 이렇게 쭉 잡아당기듯이 올렸다가 내렸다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저처럼 아예 발가락을 이렇게 눌러서 눌러놓고 쭉 올리시고 내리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점차 시간을 늘려서 하실 수 있으면 이십 초까지 유지를 해보시고요. 어, 양쪽 발 열 번씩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긋지긋한 족저근막염, 어, 똑바로 아킬레스랑 발바닥 근막까지 스트레칭에 마사지까지 하는 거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 족저근막염을 개선하기 위해서 종아리 근육 스트레칭, 또 마지막으로 했던 우리 아치 세우는 운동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자, 꾸준히 따라 하시다 보면요, 이 지긋지긋한 족저근막염도 이제 안녕 하고 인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